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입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께서 사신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의롭게 되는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장 16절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사도 바울은 사도 베드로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을 한 것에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안디옥은 이방 도시로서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어진 곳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말은 믿는 자들의 특성을 말한 것인데 그 중심에는 그리스도께서 계셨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율법을 지키는 모습이 보였다면 이러한 별칭을 붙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한데 이렇게 율법과 복음이 세상 사람들에게까지 선명하게 구별되어 나타난 안디옥에서 베드로 곧 게바는 유대인의 특성을 명백하게 드러내는 행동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게바의 잘못을 나중에 다루지 않고 그의 면전에서 책망했습니다. 이는 교회가 복음의 터를 잃을 위기를 급속히 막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안디옥에 와서 이방인들과 음식 먹는 것을 거리낌 없이 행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일을 이곳에서는 복음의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롭게 행한 것입니다. 음식 먹는 것은 일반의 식사이기도 하지만 고린도서에서 볼 수 있듯이 당시 성도들에게는 주의 만찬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 할례자들이 오자 그들을 두려워해서 떠나 물러갔습니다. 이 할례자들이 곧 갈라디아 교회에도 가만히 들어온 유대주의자들입니다. 이때 남은 유대인들도 베드로와 같이 외식하였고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어 함께 물러났습니다. 그 순간 교회는 거룩하고 우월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천하고 상종 못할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로 나뉠 위기에 놓였습니다. 조금 전까지 같은 주를 섬기며 음식을 나누었는데 베드로의 행동으로 인하여 갑작스럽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주의 만찬을 함께 나눌 수 없는 자들이 되고 만 것입니다.
진리를 따르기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교회의 근간을 흔들 수 있고 교인들 사이에 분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외식은 그 순간만큼은 삶의 올바른 기준이 율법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도 알고 바울도 아는 진리는 자기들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율법을 지킬수록 의롭게 되기보다 정죄를 받아 죄인이 되어 죽는 것입니다. 이 같은 율법의 특성은 필연적으로 사람을 믿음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게 하고 하나님을 향해 살게 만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심으로 더는 율법이 사람을 정죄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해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심으로 의를 이루셨습니다. 즉 성경이 말하는 의로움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하나님의 임재와 영원히 함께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모든 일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해진 하나님 백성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며 하나님은 그 백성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부르시어 그들도 율법에서 해방되어 그리스도 안에서 의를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부르실 때 그들에게 선물을 주시는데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은 내가 믿는 믿음을 가지지 않고 하나님이 믿게 하심으로 믿어지는 믿음을 소유합니다. 나는 나의 믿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실을 인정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의롭게 하셨는데 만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율법의 행위도 함께 요구하신다면 그리스도는 우리로 다시 죄를 짓게 하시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얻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러한데도 내가 율법의 행위를 병행하면 그것은 누구의 탓도 아니고 내가 나를 다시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선물로 받은 우리는 이제 내가 나를 세워가지 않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살아가시는 인생을 사는 것인 줄 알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난 인생의 참된 모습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주님, 주께서 율법의 모든 요구를 이루시고 제게 믿음을 주셔서 주를 믿게 하심으로 율법의 정죄에서 벗어나 주께 대하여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주가 제 안에서 사시오니 오직 주 안에서 주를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